승명아, 그게 키스야? <clears throat> 키스라는 거는 말이야. 봐봐. 자, 그 입술이 딱 붙잖아. 이제 걔 혀, 네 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온다고. 스르르 들어, 뱀처럼, 알지? 스네이크. 이렇게. 뭐 맞나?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뭐 되겠지. 막 섞여. 뭐 하나하나 하나가 된 비벼? 막 비벼. 이렇게 존나 비벼. 존나 비벼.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 막 비벼. 환상. 이게 키스야. 이게 키스야. 네가 한 거는 뽀뽀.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.